이천십이 년 스위스 출신 사진작가 그레고르 스포에리는 기괴한 모양의 손가락 사진을 세상에 공개합니다. 미라로 보이는 형상은 자그마치 길이가 삼십팔 센티미터에 해당했으며 아래 수표의 길이와 비교해봐도 실로 엄청난 차이였죠. 사진작가는 이집트 도굴꾼 출신의 한 노인으로부터 사진을 입수하였고 그 노인은 사진뿐만 아니라 육십 년경에 받은 유골 감정서와 엑스레이 사진 또한 제공하게 되죠. 이것은 바로 거인족의 형상입니다. 신체 체형을 분석한 결과 거인 손가락의 당사자는 키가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에 해당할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이었고 노인으로부터 받은 유골 감정서에 사람의 유골이 맞다는 증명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진 공개 이후 사람들은 거인족의 실체에 대해 충격을 받게 되었고 이때 다시 피라미드의 미스터리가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피라미드는 거대한 크기의 압도를 당하고 기하학적으로 봐도 완벽한 조형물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피라미드 돌의 무게는 약 이 점 오 톤, 즉 대형 트럭에 맞먹는 크기이며 채석장으로부터 피라미드 건설 현장까지는 상당한 거리가 있었고 이것을 인간이, 그것도 기원전 이천 년 시기에 옮기는 게 사실상 설명하기 어려워 여러가지 가설이 나오고 있었던 실정이었죠. 이때 한 학자는 거인이 피라미드를 만들었다라고 말하며 실제로 이집트에선 거인이 있었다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 증거로 드는 것은 이집트의 재상 레크미르의 무덤엔 피라미드를 건설하는 과정에 벽화가 많은데 그 벽화 중 피라미드의 돌을 어깨에 메고 걸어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돌은 사람의 키와 비슷한 정도지만 벽화에선 돌이 사람의 크기보다 훨씬 작을 정도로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벽화에서 그려진 인간이 바로 사 미터가 넘는 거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벽화에서도 속속들이 나타났는데 최장신 동물인 기린과 맞먹을 정도의 거인, 그리고 배를 밀고 있는 거인의 벽화가 존재하였었죠. 하지만 여기서 거인족 자체를 부정하는 학자들은 거짓이라고 일축을 하게 됩니다. 벽화는 신분이 높고 낮음에 따라 그린 것이지 이 증거를 가지고 실존한다고 판단하기엔 이르다고 말을 하게 되죠. 그리고 피라미드의 돌은 이 점 오 톤의 거대한 크기이지만 그 당시 나일강을 이용하여 뗏목을 가지고 운반을 할 수 있었고 그 돌을 경사로를 통해서 쌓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또한 의문이 풀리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벽화를 다시 보면 신분이 높은 사람이 벽돌을 나르고 배를 미는 중노동을 할 리가 없으며 학자들은 피라미드가 대략 이백삼십만 개의 돌이 사용되었는데 나일강을 통해 쌓아 올리는 경우 최소 십만 명의 일꾼으로 건설 시간은 대략 이십 년이 필요하다고 주장을 하죠. 그리고 거인의 손가락 이외에도 남아공에선 약 이억 년 전 거인의 발자국으로 추정되는 흔적을 발견하였었고 루마니아에서도 일반 두개골의 두세 배 정도의 크기가 되는 거대한 해골을 발견하면서 거인족이 실존했다라는 가설에 뒷받침하게 됩니다. 이처럼 피라미드에 대해 거인이 개입했다라는 가설의 대립이 팽팽하고 비현실적인 상황에 대해 부정하는 사람이 있으나 짧은 시간에 제한된 노동력으로 피라미드를 짓는 것은 모두 가설뿐이고 그 가설에 종지부를 찍는 것은 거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당호박이었습니다.